4월 1일 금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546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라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의 그릇이 1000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오늘부터 에스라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을 어제까지 마치고 이제 오늘부터 에스라서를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먼저 에스라서 말씀을 보기 전에 전체적인 서론 부분을 우리가 좀 이해해야 이 에스라 말씀을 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라서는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귀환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것이 이 당시 시대적인 배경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이 되고 이스라엘 사람들 대부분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리고 세월이 흐르다가 이 바벨론이 바사라고 하는 나라에 멸망하게 되는데요. 그때 바사 왕으로 부임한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자신의 나라에 포로로 잡혀왔던 그런 식민지 백성들에게 유화 정책을 펼치면서 이스라엘 사람들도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 배경에 대한 내용이 에스라서에는 잘 나오는데요. 그 내용이 에스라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서도 있습니다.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귀환하는 사건, 이 사건을 함께 다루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하나의 책이다 하는 거죠. 저희 지금 보고 있는 이 개역 개정판에 보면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다른 책처럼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성경에 보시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두 권으로 분리하지 않고 한 권으로 여기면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는 이 귀환 과정은 3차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데요. 1차 귀환과 2차 귀환이 에스라서에 기록되어 있고 3차 귀환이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으면서 귀환하는 이 3차 귀환의 과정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에 연결되어서 기록되어 있다 하는 거죠. 스룹바벨과 예수아의 인도하에 따라서 돌아온 1차 귀환, 그 귀환의 경우에는 성전을 복구하는 데 전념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2차 귀환 때 에스라를 필두로 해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되는데, 이들이 돌아와서는 에스라를 중심으로 율법을 다시 가르치면서 새로운 이스라엘의 종교개혁이 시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느헤미야서에 등장하는 3차 귀환에 느헤미야를 지도자로 해서 돌아오게 되는데, 이 앞에 두 가지 성전 복구와 그리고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율법을 통해 이스라엘의 종교개혁이 시작되는 것을 바탕으로 삶의 터전인 성벽을 다시 재건하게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좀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에스라서에는 1차 귀환과 2차 귀환, 성전 재건과 공동체 회복, 율법을 통한 공동체 회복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이 에스라서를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라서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이 에스라서가 1차 귀환, 2차 귀환이 진행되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다고 그랬는데요. 1차 귀환의 내용이 1장부터 6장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2차 귀환, 에스라의 귀환과 개혁하는 내용이 7장부터 10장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크게 구분해서 볼 수 있고요. 바벨론 포로 1차 귀환은 주전 538년에 이루어졌는데 그 이후에 20여 년의 과정이 1장부터 6장까지 나오고 여기서는 성전이 재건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 2차 귀환은 주전 458년에 나오는 귀환이 이루어지는데요. 에스라의 귀환과 개혁 조치가 그 2차 귀환하고 1년 동안 이루어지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살펴봐야 될 내용은요. 이 이스라엘 민족의 그 귀환이 어떻게 이루어졌냐 하는 그 시대적인 배경도 필요한데요. 이 고레스의 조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고레스가 누구냐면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고 바사 제국을 세운, 오늘날로 하면 페르시아 제국이라고 이해하면 되겠는데요. 페르시아 제국을 세운 사람이 바로 이 고레스 2세입니다. 이 사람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페르시아 제국을 세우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이 자신의 그 제국을 통치할 때에 어떻게 할 것인지 그 질서를 새롭게 정비를 했습니다. 그 이전에 제국이었던 아수르와 바벨론의 경우에는 정복하고 살육하고 강제로 자신의 나라로 본국으로 이주하면서 자신들의 속국을 다스렸다면 이 고레스는 포용과 관용 정책으로 제국의 통합을 꾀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레스는 자신의 통치를 시작하면서 아수르와 바벨론 시대에 포로로 사로잡혀왔던 피정복민들이 본토로 돌아갈 수 있도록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본토로 돌아가게 하면서 그들이 숭배했던 신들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공포를 했습니다. 이럴 때에 특히 유대인들에게 내린 조서를 보면은요, 그 내용이 아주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어 있는데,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단순히 고향으로 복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전도 재건하라고 명령하면서 어떻게 성전을 재건할 것인지에 대한 실천 방안까지 마련해 줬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고레스 칙령이 담겨있는 고레스 조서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고레스 조서를 보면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준다는 내용과 함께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세상 모든 나라를 주관하시는 분이요 참된 신이라는 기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성전을 재건하라고 명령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성전 재건에 필요한 예물과 재료들을 지금 뺏겨가지고 바벨론에 의해서 가져왔던 그 모든 약탈했던 것들을 다시 돌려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할 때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약탈당했던 성물들을 성전 재건에 필요한 물질들이니까 다 돌려주라고 그렇게까지 이 이스라엘을, 유대인들을 배려하는 그런 칙령을 내렸다 하는 거죠. 이 내용이 에스라서에 쭉 나오면서 특히 오늘 본문 1장 1절부터 11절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보시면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이 에스라서를 시작하는 1절 말씀에 에스라서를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개념 세 가지가 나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로 시작을 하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 정확하게 그 시대가 언제인지를 언급하는 거죠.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명시하면서 지금 이 에스라서의 말씀을 시작을 한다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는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에스라서에 나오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는 이 내용은 정확하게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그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고, 그리고 그 예언하는 중에 그렇게 바벨론에 멸망하겠지만은 포로로 잡혀가겠지만은 70년이 지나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예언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정확하게 70년이 지난 이후에 이 고레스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역사적인 사실이지만 또 이 예언을 통해서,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이루어진 그런 사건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요. 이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이 고레스를 통해서 조서가 발표되는 그 뒤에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감동시키셨다 하는 내용이 나오는 거죠. 예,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하신 예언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지만 그를 도구로 사용해서 이 사건이 일어나게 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시작하는 1절 말씀에 정확하게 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고레스라고 하는 이 이름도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이 됐던 그런 말씀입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실이면서 그러면서 예레미야 이사야를 통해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들을 친히 인도하시고 직접 이 사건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이 에스라서를 쭉 우리가 함께 나눠가야 하겠습니다. 나머지 말씀들을 쭉 읽어보면은요. 2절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고레스가 명령한 내용이 나오죠. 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거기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명령을 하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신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람이 이 고레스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믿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에게 잘 보이려고 했던 어떻든 이 하나님이 참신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면서 그들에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가장 먼저 성전을 건축하라고 고레스를 통해서 지금 명령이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거죠. 그리고 무조건 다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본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사람은 돌아가라고 했는데 남아있는 사람이 있을 경우에 그 남아있는 사람에게도 명령을 합니다. 어디에 살든지 그 성전이 건축되는 것을 은과 금과 그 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라고 그렇게, 그러니까 예물로 드리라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에 이것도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명령에 따라서 이제 이루어지는데요. 5절 보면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이제 돌아가겠다는 사람들이 일어났다는 거죠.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해야 되겠다라는 사람들이 일어났고, 그리고 6절 그 사면 사람들이, 나머지 사람들이에요. 돌아가겠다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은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돌아가는 사람 정해지고 또 그들이 돌아갈 때에 같이 가져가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도우라고 예물로 드리는 모습도 있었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고레스 왕이 또 뭔가를 하는데요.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낸다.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 그러니까 바벨론 멸망할 때, 예루살렘 함락할 때 느부갓네살이 그 성전에서 가져왔던 성전 물건들을 고레스가 다시 꺼내서 돌려줍니다. 가지고 가라고 그럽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가 이렇게 쭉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그릇들을 가지고 세스바살, 총독 세스바살이 가지고 가게 됐다 하는 내용이죠. 이 내용들 지금 처음에 말씀드린 서론 내용들을 잘 이해하면서 쭉 보시면 아, 왜 이렇게 했는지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회복시키며 그리고 파괴되었던 성전을 회복하고 그들의 또 공동체를 회복하고 그리고 생활 터전을 회복하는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말씀을 쭉 보면서 무너졌던 우리의 삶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회복시키는지와 연결해서 보시면 더 은혜롭게 말씀을 이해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스라서 말씀을 새롭게 시작하면서 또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은혜, 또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그런 메시지들을 들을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고 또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연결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또 잘 깨닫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